아, 이번 시간에는 그 영적 도회, 땅 밟기 기도, 아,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영적 도회, 땅 밟기 이런 것은 기독교의 신앙이 아닙니다. 무속적인 방법입니다. 자, 이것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적 도해라고 하는 spiritual mapping이라고 하는데, 아, 이것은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어, 예를 들면은 뭐 어디 무슨 어느 지역에 교회 같은 곳은 파란 색깔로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절이나 뭐 이런 그 타종교나 혹은 그 무당들 뭐 이런 데 있는 데는 이제 예를 들면 빨간색으로 이제 표시를 합니다. 예, 그래서 쭉 표시를 하고서 그 어느 지역 지도를 보면은 빨간색과 파란색이 이제 표시가 될 것입니다. 어, 이것을 보고서 어, 어느 지역에 에, 이 귀신이 있다. 어느 지역에는 그 나쁜 영이 있다. 아, 그리고 어느 지역에는 교회가 많이 있으니까 아, 이것은 좋은 성령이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표시를 해서 이것으로 기, 이것을 기준으로 대적하는 것이 바로 영적도입니다. 그 이것을 그 하는 방법이, 해결하는 방법이 소위 대적기도, 선포기도, 땅밟기 기도, 심지어는 땅에다가 십자가를 묻고 거기다가 소금을 뿌리기도 하고, 그리고 이 기름 부음, 진짜 기름을 붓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그 신사의 그 이 거기에다가 그 나무 그 상이 있었는데 목상이, 예, 거기에다가 어떤 사람이 거기다가 기름을 뿌려가지고 그 문화재를 훼손시키고 미국으로 도망갔다는 그런 그 뉴스도 있었습니다. 예, 그 제가 직접 나 저도 이제 그런 데를 저는 연구하는 차원에서 많이 이제 갔는데, 그렇게 주장을 하는 사람한테 아파트에다가 그 아파트 같은 데나 이런 이 집 같은 데나 이런 데서도 십자가를 땅에다 묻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아니, 아파트에 뭐 어떻게 땅에다가 십자가를 묻습니까? 그랬더니 화분에다가 묻어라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웃지도 못할 얘기입니다. 참 그야말로 십자가가 드라큘라를 대적하는 뭐 마늘하고 뭐 십자가하고 대적하는 그런 무속적인 방법입니까? 무슨 만화 같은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 영적 도회라는 것은 천구백팔십구 년 이 차 로잔 회의에서 어, 이 다섯 명의 그 강사들이 이런 영적 도회에 대한 내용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일 차 로잔 회의는 보수주의와 복음주의들이 많이 참석했는데 이 차 로잔 회의는 오순절 교단이 과반수 이상이 참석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이때 피터 와그너, 샌디 제이콥스, 조지 오티스, 루이스 부시, 존 도슨이라고 하는 다섯 명이 영적 도회에 관한 내용을 발표합니다. 자, 여기 피터 와그너, 신디 제이콥스 잘 아시는 그 사람들이죠. 자, 여기 존 도슨이 누굽니까? 예수전도단 지금 현재 세계 총재입니다. 루이스 부시는 뭡니까? 십, 사십 윈도우를 주장한 사람입니다. 위도 십 도와 위도 사십 도에 지역 귀신들이 점령하고 있다고 한 그 주장을 했던 사람이 루이스 부시입니다. 자, 이 사람들이 주장한 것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병에 걸린 자들과 사탄에 소유된 자들은 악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다. 자, 우리나라의 그 귀신론 주장하는 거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병에 걸린 건 악에 사로잡혀 있고 사탄에 소유한 자. 자, 심지어 이 사람들은 가난조차도 가난의 영이 들어왔다고 가리킵니다. 물론 병들도 다 질병도 이 악령이나 사탄에 소유된 자. 또 귀신은 우상이나 동물, 집 또는 나무나 산 등의 자연현상과 같은 특별한 사물에 달라붙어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나의 대답은 그렇다이다. 자, 여기에 악령들의 이름을 밝히는 것과 깊이 연관된 기독교의 연구조사와 사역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새로운 영역은 영적 도회이다. 이 분야의 발전과 사역의 주도적인 인물은 남부 침례 외국 선교회의 데니빗 버렛, 에이디 이천 년 운동의 루이스 부시, 그리고 파수대의 조지 오티스. 이 조지 오티스가 여기서 파수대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번역이 잘못됐는지 뭐 모르겠는데 그 책에는 분명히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밥 베켓이라고 유명한 영적 도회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국민일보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영적 도회란 말 그대로 영적인 지도를 그리는 겁니다. 영적 지도란 지역을 위한 중보 기도를 보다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돕는 도구입니다. 자, 그렇게 색깔로 표시를 해놓고 중보적 예언 기도를 한다고 그랬죠. 자, 즉 한 도시의 영적 지도를 그리려면 먼저 그 도시의 역사적, 사회적 배경을 조사하면서 그 도시의 성격을 파악한다. 그리고 그 도시의 성격을 이해하면 그 도시를 장악하고 있는 사탄의 움직임을 알게 되고 구체적인 중보 기도를 할 수 있게 된다.
자, 그래서 여기 신사도적 교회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피터 와그너가 풀러 신학교에서 제명된다라고 나옵니다. 저는 뭐 자세한 것은 모르겠습니다. 자기가 쓴 책에 나오는 겁니다. 세 번째 단계는 다소 혁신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자료들을 나의 신학교 강의실에서 가르치는 일이었다. 기사와 표적에 대한 초기의 강의를 통해 나는 동료 교수의 이해를 상당히 넓혀 놓았다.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은 드디어 나를 광신자로 몰기 시작했다. 마침내 보직교수 회의에서 나에 대한 사실상의 이단 재판을 열었다. 이런 귀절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은 오래전 얘기인데 에, 봉은사에서 일련의 기독교 그 학생들, 젊은 청년들과 그 단체들이 석가탄신일들의 땅 밟기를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그 당시 신문을 스크랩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게 이천십 년에 돼 있다고 그랬네요. 이천십 년 서울 강남 봉은사 사건 있었고, 동국대 불상에다가 붉은 페인트로 십자가를 그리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봉은사에서 사찰이 무너질 것을 기도하고 이걸 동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어, 이렇게 알리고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봉은사를 찾아가서 이거 말썽이 되니까 사과를 했던 겁니다. 이 사진도 그 당시 신문입니다. 봉은사 땅 밟기 관련자 봉은사 찾아서 사과를 했던 젊은 학생들하고 이런 이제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어느 모 단체는 신문사에 인터뷰를 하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봉은사 땅 밟기가 뭐가 문제냐, 이렇게까지 얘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뭐라, 인도 불교 사원에 가서 영적 전쟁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것도 이제 그 많은 신문에 났죠. 인도 사 대 성지에서 땅 밟기 기도를 한 겁니다. 자, 인도에 그 사 대 불교 성지가 있는데 여기에 세 명의 청년들이 가가지고 이 여기 전부 맨발을 벗습니다. 맨발로 땅 밟기 기도를 하고 어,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그 마침 인도 그 성지에서 우리나라의 여자 스님이, 여자 스님이 한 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침 제가, 저는 이제 신문 뉴스만 본 겁니다. 그분이 무, 묵언 기도를, 묵언 기도라는 걸 뭔지 저는 모르겠는데 이 년 동안인가 말을 한마디도 안 하는 무슨 뭐 그런 기도가 있답니다. 불교에서 있는 건데 그 여, 여스님이 이 년 동안 묵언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얼마 안 남았대요. 그런데 이 우리나라 이 선교단체에서 와가지고 예, 땅 밟기 기도를 하고 뭐 막 이랬던 겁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말이 통하는 사람이 그분밖에 없으니까 그분이 가서 당신들 어디서 왔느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동영상으로 찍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어, 이거를 그 신문에다 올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신문에서 여러 군데가 났죠. 그래서 그 선교단체에서 맨 처음에는 안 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안 했다고 주장을 했는데 결국은 그쪽 선교단체에서 한 것임을 밝혀졌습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그것을 인, 인위적으로 감추고 조작하려고 했던 그런 근거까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이 영적 도회가 그러면서 그 선교단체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 신문에다가 뭐라고 그랬냐면 영적 도회, spiritual mapping이라는 용어를 신사도 운동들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신사도 운동가들은 각 지역에 있는 지역의 영과의 영적 대결을 위해 영적 도회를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신사도 운동의 개념은 그 선교단체와 관계가 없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야, 필요 없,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적 도회라는 말을 그냥 용어만 쓴 것이지 그쪽 신사도 운동에 있는 지역의 영과 대결을 위해서 쓴 것이 아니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을 보니까, 그 사람들이 쓴 책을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세계 영적 도회에서 세계 영적 도회가 필요합니다. 선교지 사역을 놓고 지역 연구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세대, 세계교회와 우리 한국교회의 실태와 영적 기류를 파악하는 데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 분석적이고 날카로운 이 모든 중보기도단에 어떻게 이런 사역을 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표시까지 나옵니다. 자, 그 책을 보니까 Back to Jerusalem 왕의 군대라는 책을 보니까 여기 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할까요? 우상 그 지역들은 장악하고 있는 신들에 대항하여 기도합니다. 지역마다 그 지역을 지배하는 어둠의 영적 세력들이 오랜 세월 속에서 강력한 영적진을 형성해 왔습니다. 이거 분명히 나옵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아 그런 뜻이 아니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저거 왕의 군대라는 책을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영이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가서 밟고 취하면 땅을 다 주신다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자, 여기 마지막에 나옵니까? 기득권 세력의 강력한 저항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둠의 권세가 저항하는 것입니다. 전쟁입니다.
자, 그 단체에서 자, 어느 잡지사에 인터뷰 기사를 한 겁니다. 여기에 뭐냐면 Back to Jerusalem 운동에 한국교회가 참여하거나 동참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여기에 있습니다. 십사십창을 위한 연합중보기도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현재 십사십창을 묶고 있는 어두움의 세력을 향한 영적인 공중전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Back to Jerusalem이 운동이 나아가는 길목을 막고 있는 강한 자의 세력을 포박하고 결박하고 전진하는 영적 군사를 후방에서 영적인 포의 지원 사격을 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모세, 이, 이 민수기, 여호수아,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땅을 밟는 대로 우리에게 다 준다고 얘기했다. 이것은 가나안 땅의 기업을 분배하는 방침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다 우리에게 준다. 이러한 이 가나안 땅의 최대 경계를 가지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이걸 가지고 지금 이거를 적용을 시킬 수 있습니까? 거기다가 여리고성 사건을 얘기합니다. 여리고성의 땅을 돌았던 땅 밟기가 땅의 저주를 푸는 방법이고 어떤 주술적인 효과를 간다 온다. 그러면 왜 다른 사건에는 땅 밟기로 저주를 푸는 경우가 없었습니까? 자, 이것은 주술적인 효과를 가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자, 사건마다 하나님은 단회적인 순종의 표현을 합니다. 다른 순종을 약속합니다. 항상 그래요. 자, 전쟁이 일어났을 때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고, 이것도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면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자, 그래서 돌멩이를 가져다가 모세의 팔에다가 고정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이런 사건은 다른 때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사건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순종을 하기 위해서 각각 사건마다 다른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자, 또 예를 들죠. 에, 이 광야에서 장대에다가 불뱀을, 놋뱀을 만들어 가지고 그 장대에다가 높이 달립니다. 그래서 이 장대 위에 물린 자마다, 아, 저, 이 뱀에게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 것이다. 아, 그래갖고 뱀에게 물린 자들에게 놋뱀을 쳐다봐라. 그것이 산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구약에서 예수님을 예표하는 구속자적인 사건이 됩니다.
그래서 장대에 매달린 놋뱀, 이거 십자가에 달린 예수의 비유로 예, 비유됐습니다. 예수님이 이걸 직접 인용하시죠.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인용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놋뱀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일부가 이 놋뱀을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분향을 했었어요. 왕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에서 일어나며 여러 산당을 제하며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하고 이렇게 분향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부숴버리고 느후스단이라고 일컬었더라. 자, 이 열왕기 이, 이 민수기 사건의 놋뱀 사건도 이것은 단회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다른 적은 없었죠. 이것을 놋뱀을 가지고 이 산당에다가 모시고 여기다가 분향을 했다. 이거는 우상이 되는 겁니다. 우상. 그렇다면 단회적인 사건이었죠. 이 놋으로 만든 뱀이 주술적인 효과가 있다고 믿었던 것이죠. 이것은 하나의 우상일 뿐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놋뱀을 보관하고 있고 그걸 분향했습니다. 여기 느후스단이라고 그랬는데 느후스단이 히브리어는 구리로 만든 것입니다. 구리로 만든. 놋뱀 자체는 구리로 만든 우상에 불과합니다. 자, 그래서 여리고성에서 무너졌던 그 사건은 또다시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또 다른 사건에다가 그것을 적용시킨다면 놋뱀을 그 우상으로 숭배하는 것과 다를 것이 없다는 것이죠. 이 신사도 운동의 영적도해, 영적 전쟁, 축사, 귀신 축사입니다. 땅 밟기 기도, 대적기도, 선포기도, 기름 붓기, 십자가 땅에 묻기, 이런 것들은 모두 이 세상을 하나님과 마귀의 대결 구도로 보는, 전쟁으로 보는 극단적 세대주의 이원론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의 신앙을 무속적인 신앙으로 접목시킨 것입니다. 그들은 중보기도를 중보자로 바꿔버렸죠. 또 중보 예언 기도로 바꿔버렸습니다. 그들 자신을 중보자라고 한 것입니다. 신사도 운동에 의하면 일대일로 복음을 전할 필요도 없습니다. 신앙을 성숙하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대부분 세계 전도하는 이런 사람들은 교육이나 의료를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전도를 많이 합니다. 교육 이런 걸로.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런 걸 안 해요. 뭐, 뭐 하느냐? 땅 밟기 기도를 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오천 명이 모여갖고 우리나라에서 공개적으로 땅밟기 기도한 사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그 선교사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 사람들을 제발 못 오게 하라. 이 사람들이 오니까 우리가 도저히 선교활동을 하고 우리가 그 뒤치다꺼리를 감당하느라고 죽겠다. 이 사람들 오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전도 방법이 뭐고 선교 방법이 뭐냐. 아까 위에서 열거한 그런 방법들, 이상한 기도 이런 것으로 귀신을 축사해갖고 쫓겨내면 종결된다고 믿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영적 도회입니다. 자, 여기 에, 이 귀신은 우산, 아까 뭐 얘기했죠. 이런 자연현상에 그 달라붙은 그렇다. 그것은 여기 뭐냐, 물귀신, 뭐 심지어는요, 인공물과 자연물뿐만이 아니라 동물, 우상, 놋쇠, 링, 나무, 산, 빌딩에 귀신들이 달라붙어 있다고도 얘기해요. 자, 이게 바로 십사십창이라는 겁니다. 이 지도가 이 위도 십 도와 위도 사십 도에 있는 요 부위에 불교도 있고 이슬람교도 있고 물론 기독교도 있어요. 우리나라도 십 도 사십 도 요 안에 있습니다. 일본도 있고요. 자, 요 안에 지역 귀신들이 이 지역을 점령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아메리카 대륙에는 없어요. 근데 이제 요것도 사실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확하게 제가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십 도 사십 도로 정확하게 표시를 못해요. 그러니까 여기도 다 기독교 국가죠. 그러니까 이거를 대충 그냥 얼버무려서 십 도 사십 도의 지역 그 타종교가 많다. 그래서 여기에 귀신들이 이 지역에 점령하고 있다. 그래서 이걸 쫓아내는 방법이 뭡니까? 영적 도회, 땅 밟기 기도, 대적기도, 선포기도, 중보기도 이런 거라는 거죠. 자, 여기 책에 보면은 이게 나왔습니다. 한편 우리는 여기서 예루살렘을 주목해야 됩니다. 앞으로 전개될 최후의 영적 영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더욱 치열하게 전개될 것이며 그 규모는 역사 이래 한 번도 없던 거대한 규모의 전쟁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서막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루살렘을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지금 예루살렘 주변 수천 킬로미터 반경은 이슬람의 영적 세력에 의해 완전히 포위되어 있습니다. 이슬람의 어둠이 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을까요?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뭡니까? 예루살렘이 그 주위가 사탄의 본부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게 바로 Back to 예루살렘이에요. 그래서 자기네들을 왕의 군대, 왕의 나라 이렇게 표시해가지고 이 예루살렘을 진격하면 예수가 오신다라는 겁니다. 이 그림이 바로 Back to 예루살렘, 지금 마지막 시대입니다 라고 하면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면서 지금 이 그림이 바로 어, 그 Back to 예루살렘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도 나오죠. 총신대 심창섭 교수가 예, 이걸 한 겁니다. 이 그 단체에 이것은 뭐냐? 루이스 부시와 토마스 왕 영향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십사 십창 운동을 시작했고, 어, 그 여기 쭉 설명을 하면서 이 영향을 받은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dominion이라고 신사도 운동에서 주장하는 겁니다. 다 아실 거예요. 많이 들어보셨죠? Dominion. 그게 뭐냐? 일곱 산, seven mountain, seven spheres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일곱 가지의 영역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비즈니스, 정부, 미디어, 예술, 엔터테인먼트, 가정, 종교 뭐 이런 것들이 있답니다. 일곱 가지의 그, 그 권역이 있는데 지금 이 일곱 가지 권역을 사탄이 점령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사도 운동을 하는 단체가 주축이 돼서 이 일곱 권역을 모두 점령하면 그제서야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dominion입니다. 이걸 통치신학이라고도 하고 주권운동이라고도 하고 Kingdom Now라고도 분리합니다. 자, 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태까지 모든 이단들은 종교에서만 자기의 세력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사도 운동은 일곱 가지 권역에서 모두 자기네들이 세력을 차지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후에 예수가 오신다는 겁니다. 그걸 제가 증거해 볼게요. 자, 여기 도미니언이라는 책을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내가 말하는 바를 이해할 것이다. 나는 존 켈리의 지역자 회의에서 발표한 내용을 감명 깊게 읽었다. 그곳에 참석했던 사도가 이렇게 말했다. 말, 당신이 만일 도시를 점령하기를 원한다면 당신은 그 도시를 돈을 주고 사야 한다. 그러므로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비즈니스의 재산과 당신이 발견할 수 있는 모든 기회를 소유하도록 하라. 자, 돈을 주고 도시를 사야 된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도미니언이라는 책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당시에 필요했던 것은 크리스찬 후보를 선거 운동자 명부에 올리기 위한 자금이었다.
나는 얼마가 필요하냐고 물었다. 그 친구는 대답하기를 주지사직을 위해서는 오만 달러가 필요하고 대통령직을 위해서는 백만 달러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나는 그에게 이백오십만 달러를 투자하는 것은 훌륭한 투자일 것이라고 말했다. 결국 그것은 한 나라를 사기 위한 투자치고는 적은 액수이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미개발 국가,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에 있는 미개발 국가에서 대통령직을 돈을 이백오십만 달러 정도를 투자해서 대통령직을 해서 나라를 통째로 가지자는 거예요. 이게 투자라는 겁니다. 이것이 신사도 운동의 정책이에요. 그래서 도시를 점령하고 나라를 점령하고 이렇게 해서 일곱 가지 권역을 모두 차지하면 바로 예수가 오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알 데이저라고 하는 The Church in Dominion이라는 책에서 알 데이저라는 사람이 쓴 내용입니다. 일. 사탄이 아담과 이브의 유혹을 통해 이 땅에 대한 사람의 주권을 빼앗았다. 사탄이 사람의 지배권 주권을 빼앗아간 거다. 이. 교회는 주권을 사탄으로부터 되찾아 하나님의 도구이다. 자, 이것을 자, 사람의 주권 도미니언을 빼앗겼는데 교회가 이것을 찾아올 수 있다. 삼. 예수는 교회가 지구의 정치, 사회적 기관들에 대한 지배를 장악하여 주권을 확립할 때까지 재림할 수 없거나 재림하지 않는다. 자, 일곱 가지 권역에서 이것을 모두 찾아야만 일곱 가지 권역의 세력을 차지하면 예수가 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미니언 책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따라서 가난은 병균과 같이 아담의 통치를 찬탈한 산물임이 틀림없다. 이와 같은 견해에 따르면 가난은 묵인되거나 감소시켜야 할 대상이 아니라 진정으로 변화한 도시에서 제거해야 할 요소다. 그리고 그 일은 이루어질 수 있다. 자, 돈이 뭐냐? 나라를 사야 되고 대통령이 돼야 되고 도시를 사야 되고 일곱 가지 권역을 모두 차지할 그 투자가 돼야 돼. 자, 이렇게 되면 예수가 재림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도미니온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도회고 Back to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자, 이 여기 보십시오. 이 책자들이 전부 영적 도회에 대한 책자들이고 바로 여러분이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한 선교단체, 우리나라에서 첫 번째, 두 번째로 크다고 하는 선교단체에서 땅 밟기 기도, 영적 도회 이런 것들이 십사, 십창이라는 책자들이 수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지금 신사도 운동에 대한 위험성을 전혀 모르고 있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